청주시 제1선거구 이동우 의원입니다. 뉴스나 각종 언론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각계각층에서 발생하는 마약 사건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익명성이 요구되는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한 마약 구매가 늘어나면서 일반인의 마약 관련 사건은 마약 확산의 위험성과 심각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젊은 층들을 중심으로 급격하게 증가하는 마약사범 증가세를 꺾기 위해서는 예방과 더불어 마약 중독에 벗어난 재활자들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체계가 더 강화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담당 부서인 식의약 안전과는 식의약 안전 업무 외에 마약류 및 의료기기, 의약외품 등 관련 업무량이 과다하여 담당 인력이 총 14명인 상황에서는 주어진 기본 업무 추진만으로도 벅찰 뿐만 아니라 불법 마약류 남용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업무량 폭증으로 해마다 증가하는 마약 범죄를 예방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충청북도 차원의 마약 범죄 관리를 위한 전담 조직 확대를 통해 마약 청정 지역의 지위를 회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